들어갑니다. 사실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금년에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사복음서에 아직 하지 않았던 복음을 나누려고 했는데 계속해서 아직 제가 계획 짠 것보다도 일정이 잘 맞지 않아서 이 말씀을 계속 전하고 난 다음에 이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못 박힌 진리를 보는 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못 박힌 진리를 바라볼 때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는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바라볼 때도 바라보는 자의 각도에 따라서 그 사물이 달리 보입니다. 건물은 정면도가 있고 평면도가 있고 측면도가 있고, 마찬가지 모든 사물을 바라볼 때 어느 면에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이느냐가 완전히 확연히 다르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두 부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들, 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리를 못 박은 자들이 바라보는 예수, 도대체 그들은 왜 어떤 모습으로 예수를 바라봤는가? 첫째는 그리스도께 무관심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관심하게 바라보는 자들이었다. 무관심주의자. 오늘 이 시대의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이 피리를 불어도 곡을 해도 참 사람들이 무관심한다. 그런 때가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이 시대에도 그렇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지금 진리가 못 박혀 있는데, 아니 진리가 아니더라도 한 나사렛의 청년이 못 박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못 박혀야 되는지 하물며 귀찮은 그런 일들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얼마나 무관심한지 그들이 지금 하는 일이 뭡니까? 옷 나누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옷을 나누고 있다. 제비 뽑아가지고 그 옷을 누가 가질까? 이것은 그들이 가장 무관심의 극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어 달려 돌아가시는데 여러분, 한 생명이 지금 십자가에 절규하며 죽음을 맞이하는 그때에 그 옷을 누가 가질까? 이거 좀 비싸게 보이네? 하면서 서로 제비 뽑아가지고 그걸 나누고자 하는 것, 철저한 무관심의 결론입니다. 당시에 통으로 짠 옷이라고 23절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통으로 짠 속옷.
모친 마리아가 당시 관례나 그리고 아주 마지막에 멀리 떠나보낼 때, 자식을 멀리 떠나보낼 때, 그때에는 하나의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옷을 짜서 자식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옷을 입고서 먼 길을 떠난다는 거죠. 이게 당시 관례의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옷을 짜서 내보내는 그 어미의 심정은 나중에 그래도 언젠가는 만나겠지 하는 기대감으로 옷을 짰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리아는 어떻게 짰습니까? 이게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영원히 볼 수 없는 죽어가는 육신의 아들, 죽어가는 육신의 아들을 위하여 옷을 짜고 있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찢어지는 마음 아니겠어요? 군대에 갈 때에 그저 입고 가라고 과거에 전투하는 그러한 부모, 이게 살아서 돌아올지 죽어서 그래도 일말의 희망은 있을 텐데 그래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것은 삶과 죽음의 마지막 마지막 선물이었다는 겁니다. 그 옷을 짜서 통으로 짜서 그것을 입힌 그 옷인데 그걸 얼마나 귀하게 짰겠습니까? 그래서 학자들이 혹 이야기합니다. 그 옷을 원단도 아주 좋은 원단이다. 마지막 가는 길이니까 최고의 원단, 좋은 것으로 세마포 그러한 모습 짜가지고 그렇게 해서 귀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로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저거 내가 가져야지. 철저히 죽음과는 무관심한 그러한 태도를 보이는 거죠. 자, 이러한 것을 요한은 바라보면서 진리에도 무관심하고 목숨에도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도 무관심하고 특히나 가장 인간적인 한 여인의 그 아픈 마음, 슬픔 그런 것들에도 무관심한 이 군병들의 이 모습, 그 모습을 오늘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제비 뽑고 있다. 옷을 서로 가지고 있다. 또 그들이 못 박힌 진리를 바라보는 그 태도가 어떤 자세였습니까? 그리스도를 철저히 외면하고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철저히 외면하고 바라봤다. 값비싼 속옷을 나누는 이러한 장면에 여러분 오직 옷에만 관심이 있었지 십자가의 그 의미라든지 그리고 그 십자가를 왜 져야만 하는지에 대해서는 철저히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저 십자가가 왜 저렇게 교회 종탑에 매달려 있고 왜 우리가 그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지 그 의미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십자가는 그저 장식물로 아니면은 바라봄의 어떤 장식품으로만 여기고 있지 않는가. 제가 언젠가는 이야기했습니다. 자녀를 참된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는 의미 교육을 시키라고. 행동 교육만 시키지 말고 의미 교육을 시켜야 한다. 그런 말씀을 수요일 밤에 신명기를 묵상하면서 전한 말씀이 문득 생각납니다. 그렇게 행동하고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하는 행동만 시키지 말고 공부를 해서 네가 장차 이 나라에 아니면 무엇이 되어서 거기에 이바지해야 될 것인가. 그런 의미 교육을 시켰네. 오늘 이들은 전혀 의미에 대한 그런 마음들을 상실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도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새벽을 깨우고 그리고 성탄절을 맞이하고 그리고 부활절을 맞이하고 이 양대 큰 기독교 절기를 맞이하지만 거기에 대한 부분의 의미들은 자꾸 퇴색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날 지난 성탄절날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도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의미에 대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또 그들이 십자가의 아래에서 진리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바라봅니까? 그리스도의 옷을 나누는 것, 즉 탐심으로 바라보는 것을 봅니다. 그것으로 가지려고 하는 이 탐심, 외면, 탐심, 무관심, 이러한 것들로 진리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탐심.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4분 5열로 나뉘어지고 찢어지고 갈라지고 싸우고 하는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탐심입니다. 탐심. 그 누군가의 탐심, 때로는 목회자의 탐심, 때로는 성도들의 탐심. 그러한 탐심이 오늘 이 시대에 그 모든 것들을 갈라놓고 있습니다. 교회의 권세와 능력은 탐심이 싹트기 시작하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니체가 이런 이야기합니다. 십자가 나무의 좀벌레들이 십자가를 훼손시킨다. 그렇게 아주 교회를 희롱하고 비웃었습니다. 십자가의 나무에 좀벌레들이 있다. 그것이 진정 십자가를 훼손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좀벌레의 특징이 니체 당시에 가만히 보니 탐심들이 이글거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바라보면서 비웃더라는 거죠. 성직자는 성직대로, 또 성도는 성도대로 각기 탐심들이 십자가를 훼손시키고 있더라. 진리와 경건, 이익의 재료로 삼는 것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는 첫 번째 부류, 무관심, 외면, 탐심. 또 한 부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여기 보면 네 여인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마리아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여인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제일 마지막에 묵상하기로 하고 오늘 네 여인 가운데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글로바라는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글로바. 이 글로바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서 침묵하고 있거든요. 침묵하는 자에 의해서 굳이 파헤치려 그러다 보면 억측이 됩니다. 그 억측은 사람을 완전히 엉뚱한 사람으로 만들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지나친 추측이나 지나친 상상은 할 필요 없습니다. 성경에서 침묵하는 그 여인은 그저 이름 없는 신앙인으로 남겨두는 것이 훨씬 더 은혜롭습니다. 그러한 한 여인이 있었다. 정말 대단한 여인이지요. 이 마지막까지 이곳에 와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십자가 앞에 와 있다는 거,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따랐습니까? 그런데 마지막까지 이름 없는 신앙인으로 이 자리에 와 있다는, 정말 복된 자죠. 또 한 여인이 소개됩니다. 이모라고 합니다. 이모. 이 이모가 누구이냐? 그 여인은 마리아의 친척, 한마디로 사도 요한 야고보의 모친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표현, 이모라고 한 것은 요한이 극히 존칭을 겸손하기 때문에 그런 표현한 겁니다. 이 자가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요한과 야고보를 세속적으로 높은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청탁한 그 여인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그 여인이 이 십자가 앞에 와 있다. 저는 생각했어요. 아, 과거에는 높은 자리에 신청하고 청탁했던 그 여인이지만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구나. 완전히 바뀌었구나. 그녀가 지금 과거에는 그런 모습들을 갖고 왔지만 지금은 반성하고 회개하고 새로운 여인이 되었구나. 새로운 여인으로 주님의 십자가 앞에 따라와가지고 합리적인 논리도 외면하고 이제 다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 거기에 서 있는 한 여인의 부류에 들어갔구나. 그런 모습을 생각하니 참으로 과거에 부탁했던 그런 모습을 돌이켰던 이 모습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겸손하게 돌이키는 자죠. 바로 이것이 이 이모라고 표현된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바로 그녀였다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누굽니까? 과거에 악한 귀신이 들려서 고통받게 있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받은 여인이거든요. 은혜를 아는 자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죠. 은혜 입었으면 은혜를 알고 끝까지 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은혜를 망각하지 않는 것. 내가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구나. 내가 어찌 이 십자가에 매어 달리는 예수, 그분의 그 마지막까지 내가 그 자리에 서지 않으랴 하면서 따라왔던 그 십자가. 그렇습니다. 은혜를 절대적으로 여기는 자, 그들은 끝까지 따라갑니다. 은혜를 절대적으로 여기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또 한 여인, 마지막에 남아있는 여인이 바로 모친 마리아입니다. 모친 마리아, 이 마리아를 생각하면 어릴 때, 젊은 소녀 때 그 소녀의 꿈과 행복을 모두 하나님께 바쳤던 여인입니다. 정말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서 아기 예수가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 여인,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러한 정말 극치를 이루었던 그러한 한 여인의 모습입니다. 십자가와 하나님의 경륜을 세세 깊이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내가 쓰임받을 수 있다면 이해할 수 없는 그 길이라도 내가 가겠다라고 고백했던 그러한 여인이 마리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확연히 갈라졌어요. 두 부류로 갈라졌어요. 네 여인과 그리고 십자가의 군병들 완전히 갈라집니다. 진리를 바라볼 때에도 이렇게 갈라지는 것입니다. 예수께 무관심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탐심이 싹트고 있는 그들은 이 불신이 얼마나 무서운가, 이 불신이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무관심하면 되지, 그저 그냥 바라만 보면 되지. 그러나 결국은 그 불신의 무관심이 생사, 영생을 갈라놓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지옥으로 갈라놓는 엄청난 일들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새벽을 깨운 네 여인의 그 모습, 여러분의 눈 속에서도 모습 속에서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모습 잃지 말고 십자가 앞에 끝까지 마지막까지 따라갔던 동참하는 그러한 은혜가 성탄절을 넘기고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그러한 우리의 발걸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